밀레도라고 하는 도시는 드로아에서 배로 닷새길에 있는 소아시아 서남쪽의 항구 도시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제 유두고 청년 사건이 있었던 드로아에서 맨 아래에 있는 밀레도까지 바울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밀레도 항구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배를 타기 직전에 지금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드로아에서 이제 밀레도까지 온 사도 바울이 마음속에 꼭 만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에베소 교회의 리더들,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난 몇 주간 동안에 계속 살펴본 것처럼 에베소는 바울이 거의 삼 년 가까이 머물면서 두란노 서원을 중심으로 사역을 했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삼 차 전도 여행에 있어서 굉장히 특별한 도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게다가 에베소는 이제, 어, 밀레도에서 북쪽으로, 지금 박스가 좀 작게 보이겠습니다만 맨 아래에 있는 박스가 밀레도고 그 바-, 위에 있는 박스 한 이십팔 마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와 밀레도는 아주 먼 거리는 아닙니다. 드로아에서 내려오다 보면 사실은, 어, 에베소를 지나칠 수도 있는 거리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어, 바울이 그렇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일정상 그렇게 된 것인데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지는 않았습니다. 바로 직전 말씀입니다. 어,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이제 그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그러니까 에베소를 패스해서 배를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로라. 그러니까 일정상 에베소가 너무 마음에 있긴 있지만 에베소를 그냥 지나쳐서 밀레도 항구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래서 이제 대안을 세우는 것이죠. 이 밀레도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배를 타기 직전에 에베소의 장로님들을 밀레도까지 오라고 청한 것입니다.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배를 타기 전 잠시라도 얼굴을 한번 더 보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바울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자신의 신변에 어떤 일이 생길 것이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이제 앞으로 다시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그리고 에베소 교회 리더들을 만나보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이 상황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전체는 어, 밀레도 해변가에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청해놓고 그들에게 전한 고별 설교입니다.
어, 바울의 일, 이, 삼 차 선교여행 가운데 세 번의 중요한 설교문이 기록이 되는데, 오늘 이 설교는 이제 전도여행 중에 있었던 마지막 설교이기도 하고, 어, 이미 예수를 믿어 크리스찬이 되었고 교회를 섬기고 있는 리더들에게 주시는 그런 고별 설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설교 내용을 보면 대단히 개인적인 부분도 있고 사실 좀 절절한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 바울의 이 설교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미 복음을 듣고 신앙의 여정을 시작한 성도들에게 주신 이 메시지가, 향한 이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무엇보다 먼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여정이 예수를 바라보고 있는 삶인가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이 예수를 향해 있는가, 예수를 바라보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바울의 밀레도 설교를 분석을 하면, 오늘 사실 좀 긴 본문을 읽었잖아요. 크게는 어, 두 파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전반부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와 자신과의 관계를 밝힌 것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어떻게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을 했는지, 뭐 과거의 이야기죠. 지금 현재 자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와 관련해서 과거, 현재, 미래를 잠깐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후반부는 어, 특별히 이제 밀레도까지 청했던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 리더들에게 주시는 부탁과 당부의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다시는 바울을 보지 못하니까 어, 성도들을 목양할 때 어떻게 목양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일종의 지침 같은 것을 이제 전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바울의 이 전체 설교를, 크게는 두 파트이지만 전체 설교를 관통하는 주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라고 하는 표대입니다. 표대. 자신의 사역의 과거, 현재, 미래를 말할 때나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교회를 섬기는 리더십에 대해서 말할 때 바울이 가장 힘주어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라고 하는 표대가 신앙과 섬김의 기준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자꾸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바울이 이제 자신의 이전의 사역을 회고를 해요. 그런데 그 사역이 쉽지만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쉽지 않은 고난의 길을 지금까지 신실하게 걸어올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예수라고 하는 표대였다. 이것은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어, 십팔 절과 십구 절인데 <clears throat> 바울의 스피치 자체만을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편의상 어, 바울의 어, 선교의 발자취를 선교 여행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우리가 계속해서 제가 이제 그런 어, 용어를 반복해서 사용했었죠. 일 차 선교 여행, 이 차 선교 여행, 삼 차 선교 여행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 바울의 그런 선교 여행은 어, 오늘날 우리가 흔히 에, 생각해 볼 수 있는 <clears throat> 여행과는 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어, 우선 뭐 비행기를 타거나 크루즈를 타는 그런 탈 것과 관련해서 그런 여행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뭐 자동차를 이용하는, 이용하는 것도 아니었죠. 대부분 바울은 걸었습니다. 작은 배를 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런 긴 여정은 그 자체로 고난입니다. 언제나 강도의 위험이 있고 언제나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잠자리도 마찬가지죠. 바울이 가는 곳마다 미리 호텔을 예약하고, 그렇죠. 인터넷 통해 가지고 이번에는 별 몇 개짜리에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잖아요. 바울은 그냥 간 것입니다. 가는 곳에서 그 집을 열고 맞아주면 그곳에 잠시 머물 뿐이었습니다. 여행 경비도 마찬가지죠. 충분한 여행 경비를 가지고 선교 여행을 떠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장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자비로 충당을 하면서 선교를 해야 할 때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오는 어려움들도 계속 있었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선교의 발자취들을 따를, 살펴볼 때 그런 일들이 정말 많았지 않습니까? 어, 함께 선교 여행을 감당하는 내부에도 문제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특별히 유대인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박해를 받을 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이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동력이 무엇인가? 그것은 이 모든 섬김이 주를 향한 섬김이었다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를 향한 섬김.
다시 말해서 바울의 선교여행은 선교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우리 이 부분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도시를 방문하는 것, 그곳에 복음을 전하는 것, 그곳에 교회를 세우는 것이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주를 향한 섬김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자체가 목적인 것입니다. 내가 선교라고 하는 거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고 그 비전에 예수를 도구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예수 자체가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에베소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 그렇죠. 그 성령의 힘을 빌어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사마리아에 있었던 그 이 마술사 시몬, 이런 사람들과 다른 거예요. 예수가 도구가 아니라 목적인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바울은 앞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데 예루살렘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어요. 바로 결박과 환난입니다. 물론 정확하게 어떤 결박이 있고 어떤 방식으로 환난을 당할지를 다 알 수는 없었지만 이것만은 분명한 거예요. 결박과 환난이 앞으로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앞으로 이제 어떻게 펼쳐지는가를 우리가 보게 될 텐데요. 실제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방문했다가 유대인들의 고소를 당해서 이제 체포를 당하게 됩니다. 이건 로마 당국의 체포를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압송이 됩니다. 그 로마에서 감옥에 갇히죠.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 역사가 기록하는 것은 바울은 그 로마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이게 앞으로 펼쳐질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결박과 환난이 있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내가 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라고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한마디로 예수 때문에 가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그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 예수라고 하는 푯대인 것입니다. 이 푯대가 정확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방향 자체가 일 순위가 아니라 주님이라고 하는 그 푯대가 일 순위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에베소 장로님들에게 주는 당부와 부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한 공동체 리더로 섬긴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수많은 생각들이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그 자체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여러 번 아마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었을 것입니다. 신앙을 갖기 이전에 살아온 삶의 궤적과 굴곡이 다 다릅니다. 신앙의 성장과 성숙의 속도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도 전부 다 말 많고 탈 많은 공동체였습니다. 초대교회 중에 한 번도 백 퍼센트 이상적인 교회가 존재했던 적은 없어요. 우리가 함부로 초대교회로 막 돌아가자 이렇게 <laughs> 말하면 어, 자, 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에베소 교회라고 해서 문제가 없었겠습니까? 그러면 바울이 에베소서라고 하는 편지를 따로 떼서 쓸 이유가 없죠. 그렇죠? 에베소서에서 가장 많이 강조되고 있는 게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거든요. 제발 좀 몸을 이루십시오 라고 말하는 이유가 그 거기에 있겠죠. 여러분, 이제 바울의 권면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십팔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여러분이 가진 어떤 성경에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여기다가 하나님을 주께서 이렇게 어, 그 주를 달아놓은 성경들도 있을 것이고요. 어, 새번역이라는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자기 아들의 피로 이렇게 이제 설명을 덧붙여 놨습니다. 논리적인 귀결이 되겠죠. 교회 리더십의 섬김의 제일 원리가 무엇입니까? 다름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로 값을 치르고 사신 공동체라고 하는 준엄한 사실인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자신의 피를 값으로 치르시고 사신 교회를 감히 연약하고 부족하고 한계 많은 우리에게 보살피도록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이 가장 본질적인 사명이에요. 예수의 몸이라고 하는 이 가장 본질적인 교회의 정체성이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교회를 섬기는 자리로 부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어, 이달 말이면 몇 주 뒤면 제가 목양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한 지 만 십일 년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이 어, 더욱 특별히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제 사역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영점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예수가 도구가 아니라 목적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께서 피로 사신 교회를 섬기는 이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이 준엄한 사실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표대를 잃어버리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동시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교회의 모든 리더들을 포함해서 사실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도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걸음걸음이 예수라고 하는 표대를 향해서 정말로 가고 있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비춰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시선이 이 표대에서 벗어나게 될 때 사실은 우리가 불평하게 됩니다. 불만이 있게 됩니다. 시험에 들게 됩니다. 어, 여러분 구약성경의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 음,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의 끝자락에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과 불만을 터뜨리는 장면이 나와요. 어, 우리가 사실 잘 알고 있는 대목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과 오 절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이제 불평과 불만을 터뜨린 거예요. 어, 광야 생활의 마지막이긴 한데 사실 이제 가나안 땅까지 가는 지름길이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데 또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길 때문에 마음이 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계속해서 일이 풀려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내 인생의 발걸음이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풀렸으면 하는 방식으로 풀리지 않는다는 것에 시험이 든 것이죠, 사실. 그래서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쏟아냅니다. 특히 이곳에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다라고 하면서 우리 마음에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이렇게 이제 말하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말한 그 음식의 정체가 무엇인가? 만나입니다, 사실. 만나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양식. 만나를 처음 먹었을 때는 얼마나 그래서 감격했겠습니까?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을 게 없는데 매일 아침 하늘에서 밥이 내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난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실수하지 않고 매일매일 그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필요하면 사실 물도 주셨습니다. 어떨 때는 고기도 주셨습니다. 수많은 대적들의 손으로부터 건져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또 다시 불평과 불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가장 본질적인 이유가 뭘까요? 이 만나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대가 사라진 것입니다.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고 지금까지 신실하게 실수가 없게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시험에 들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 불평 사건의 결과가 뭐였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세요. 불뱀을 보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물려 죽게 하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중보기도가 있었을 때 하나님이 구원의 방편을 주시거든요. 그런데 그 구원의 방편이 아주 재밌는데 장대에다가 놋뱀을 달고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산다라고 하는 방식을 주셨습니다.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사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까 그런 방법이 아니라도 얼마든지 놋뱀에, 불뱀에 물린 사람들을 고쳐주실 수 있었을 거예요. 모세가 기도하면 그냥 고쳐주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나아라 하면 나을 수 있는데 하나님은 굳이 놋뱀을 달아놓고 바라보라, 바라보라. 왜냐하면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에서 이 구약의 사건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이제 연결돼서 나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인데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가 십자가 예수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 같이 매일의 삶에서도 그 예수님이 우리가 바라보는 신앙과 삶의 참 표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 더 시선을 고정시키는 여러분, 예수님을 더 묵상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더 붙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여러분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바울의 설교에서 발견하는 두 번째 적용점은 사실 이 첫 번째 적용점의 자연스러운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신앙 여정이 예수를 닮아가는 삶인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바라보는 삶일 뿐 아니라 예수를 닮아가는 삶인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인공지능 서비스가 있습니다. 챗지피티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뉴스에서 보셨을 줄로 알아요.
어, 이게 이제 에이아이입니다. 인공지능인데 사람이 어떤 질문을 넣으면 인터넷상의 모든 정보를 종합하고 정리해서 사람이 답하는 것처럼 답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사실 좀 놀라운 기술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인공지능은 읽고 쓰는 정도는 가능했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던지는 질문을 종합해서 이해하고 그것을 자기가 생각을 해서 사람처럼 대답을 내놓는 것은 하지 못했었거든요. 이제 이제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 아직 여러분 잘 피부에 와닿지는 않으실 텐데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빌 게이츠가 어, 이 인터넷의 발명만큼이나 놀라운 사건이다. 그러니까 이게 챗지피티라고 하는 거 나온 것 자체가 그리고 앞으로 어, 세상을 바꿔놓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람들이 하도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이제 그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해봤어요. 아직까지는 어, 다른 언어는 조금 이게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영어는 굉장히 정확도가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영어로 질문을 넣고 답을 얻는 걸 보면 이제 이게 어느 정도 퀄리티인가를 볼 수 있잖아요. 제가 신학적으로 꽤 어려운 주제들을 몇 개 던져봤거든요. 놀랍습니다. 놀랍습니다. 엄청나게 정확하게 그 답변을 어, 내놓는데 십 초 만에 내놓습니다. 질문을 던지면 sure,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목회자들이 시도해 보았다는 대로 설교 작성도 제가 한번 부탁해 봤어요. <laughs> 설교 작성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것이죠. 오늘 본문 있잖아요. 오늘 성경 본문을 가지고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로 간단한 설교를 만들어 줄 수 있을까? 명령을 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sure <laughs> 하고 나서 십 초 만에 설교문이 나오는 거예요. 약간 좀 무섭더라고요, 사실. 약간 좀 무섭더라고요. 제목도 달아주고요. 어, 서론, 본론, 결론 다 정리해가지고 나눠줍니다. 이번에 제가 받은 이제 오백 자 정도의 설교문이 나오더라고요. 제목은 Serving with Faithfulness and Sacrifice. 신실함과 희생으로 섬기기. 이 제목을 달아주고 <laughs> 군더더기 하나 없이 놀랍게도 바울의 오늘 이 메시지를 정확하게 요약하고 필요한 메시지를 찾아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문의 흐름에 따라서 아주 많이 놀랐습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도 이제 설교자들의 그 설교 표절 문제가 왕왕 거론이 되곤 하는데 앞으로 이런 서비스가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물론 뭐 설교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영향에서 미치겠습니다만 뭐 그런 생각이 조금 어, 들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런 과정을 겪어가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인공지능은, 에이아이는 신실함과 희생으로 섬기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만들어낼 수는 있죠. 그런데 그 메시지대로 살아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에이아이가 그렇게 살면 에이아이가 아니죠. <laughs> 그렇죠. 예수를 바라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에이아이가 만들 수 있지만 인공지능은 예수를 바라보는 삶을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예수를 닮는 삶을 살 수가 없겠죠. 그것이야말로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운데 하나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나아가 예수를 닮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삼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오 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바울이 종종 서신에서 이렇게 쓸 때가 있는데 자신이 예수를 본받은 것처럼 여러분도 저를 본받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패턴은. 근데 결국은 뭐냐면 여러분 예수를 닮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예수라고 하는 표대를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섬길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바로 그런 삶을 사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삶을 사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바울이 말하잖아요. 그런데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인공지능이 그러니까 챗지피티가 내놓는 것처럼 그런 식의 메시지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이상적인 자료를 다 종합해 봤을 때 이렇게 사는 게 아마 합당할지도 몰라 라고 내놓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실제로 자신의 전부를 우리를 위해 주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전부를 쏟아 자신의 피로 값을 치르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보다 예수님 겸손하셨고 누구보다 많은 눈물을 흘리셨고 누구보다 인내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한다고 하는 것은 결국 예수를 더욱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섬김과 봉사와 희생을 하는 것도 사실은 예수를 닮는 삶의 일부이고 과정인 것입니다.
성경 지식이 정말로 많은데 말과 행동에 예수를 닮은 흔적이 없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하는데 그 삶의 주변에서 예수 닮은 향기를 발견해내지 못한다면 문제가 있는 것이죠. 많은 섬김과 희생과 선교와 사역의 열매가 심지어 있어도 예수를 닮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밀레도 해변에서 전한 바울의 오늘 이 고별 설교는 이천 년이 넘은 이후의 시대를 살아갈 우리들에게도 또 우리 교회에게도 여전히 적실한 말씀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복음을 듣고 신앙의 여정을 시작한 우리의 발걸음을 다시 돌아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신앙과 삶의 표대가 되십니다. 그 예수를 닮는 것이 우리의 신앙과 삶의 과정이자 결과입니다. 오늘 말씀의 초대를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